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산행을 출발합니다. 오늘은 뭐 아주 먼 곳은 아닌데 산행 자체가 좀 덜 빡세고 도라지를 볼만한 그런 장소로 황구가 답사 겸 이렇게 가봅니다. 몇 군데 둘러볼 데가 있어서 가보거든요. 자, 계속 되는 산행에 몸도 마음도 뜁니다. 자, 오늘은 좀 덜 빡세고 시간도 좀 덜 걸리는 그런 장소로 가서 그냥 도라지 자원이 있는지 확인차 한번 가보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지금 08시 30분 현재 기온은 영상 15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한 4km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05시 25분이고요. 일몰은 19시 20분입니다. 지금 이팝나무 꽃하고 아카시아 꽃이 피기 시작했거든요. 꽃 향기가 진동을 합니다. 자, 오늘도 한번 산행을 가볼게요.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 산행을 출발했습니다. 오늘 산행은 저수지 상류편의 절벽인데 뭐 시간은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을 겁니다. 도라지가 큰 삭대들이 있는지, 작년에 와보니까, 겨울에 와보니까 어린 도라지 삭대들은 있는데 큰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황구가 혹시나 또 절벽에 아래로 떨어져 버린 그런 큰 삭대들도 있기 때문에 겸사겸사 해서 한번 뭐 운동 삼아 한번 왔습니다. 자, 오늘 준비물은 물은 1.2리터 한 병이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오늘도 가서 기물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이제 건너와서 저수지 상류편에 절벽 난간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보고 로프 세팅해 가지고 이 난간에 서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까만 게 저렇게 있길래 보니까 지금 가마우지 떼들이 좀 와 있습니다. 이 새끼들 왜 여기 와 있을까요? 반상회 할까요? 이게 다 가마우지입니다. 자, 이런 난간에 도라지가 있으려면 이 원절벽이 남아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저수지 만들면서 이 지금 다 깨져 나갔기 때문에 이쪽에는 지금 도라지 붙을 게 없을 겁니다. 한 골 건너가서 저 건너편 절벽으로 가볼게요. 자, 한 골 건너가는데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건 철근이잖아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굵기가 틀리거든요. 밑에 두 개하고 이 뒤 두 개하고 철근 4개가 있습니다. 이 철근을 왜 갖다 놨을까요? 저수지에 뭐 보강 공사하려고 갖다 놨을까요? <laughs> 철근이 있습니다. 자, 한 골 건너가서 저쪽부터는 원절벽이 좀 남아있는 것 같거든요. 저쪽으로 가서 로프 타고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자한기를 세팅했습니다. 로프를 중급에 참나무 두 개 내가 연결했거든요. 이 절벽 아래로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지금 이 낙엽이 쌓여 있고 여기는 안 쌓여 있잖아요. 아침에는 아직 한 10도까지 내려가 버리기 때문에 살살하거든요. 그럼 뱀들이 이 낙엽 속에 들어가서 잠을 잡니다. 잠을 자다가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배낭 같은 거는 낙엽 속에, 낙엽인데 놔두지 말고 이렇게 좀 시야가 트이는 곳에 놔두는 게 좋습니다. 자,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부터 하강합니다. 지금 내려가 보고 옆으로 계속 한 20m, 30m씩 이동하면서 이쪽 난간을 쭉 살펴볼 겁니다. 도라지가 있는지. 자, 첫 번째 하강에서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이쪽도 그렇고 지금 저 아래까지 물이 차는 장소거든요. 그러면 요 자리는 원절벽이 남아 있는 겁니다. 장소가 나쁘진 않는데 아직 보이진 않네요. 이 옆으로 좀 더 이동해 볼게요. 자, 한 골 건너와서 다시 로프를 한 15m 내려왔습니다. 지금 물이 차면 이 3분의 2까지 차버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원래 저 밑에까지 절벽이 형성되어 있으면 좋은데 이 밑에까지는 물이 차기 때문에 이쪽에는 지금 도라지가 살 수가 없잖아요. 물 차버리면 물속에 잠겨버리니까. 그럼 도라지는 이 난간에 있어야 되는데 이 난간은 또 손탈 수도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라지들이 잘 없는 것 같습니다. 원래는 있었겠죠. 저기 한번 보시죠. 자, 요거 도라지 삭대죠. 작은 도라지 삭대. 자원이 있긴 있는데 큰 게 있냐 없냐 그것이 관건입니다. 자, 요 안에도 보시죠. 자, 요거 도라지 삭대, 그 옆에 저것도 도라지 삭대입니다. 별로 크진 않습니다. 다. 일단 자원은 있으니까 큰 삭대도 있는지 한번 계속 찾아볼게요. 한 골 건너가서 저쪽 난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한 골 또 건너와서 중급에 참나무 두 개다가 로프를 연결했습니다. 이 아래 절벽 난간으로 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어린 자원들은 뜨문뜨문 있는데 중급이나 큰 삭대들은 없거든요. 요거 내려가 보고 저 한 골 또 건너가면 절벽이 있는데 안 건너가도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일단은 요거 내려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로프가 한 10m 내려와서 절벽 난간에 섰거든요. 이 밑에까지 포인트가 있으면 좋은데 지금 저런 민절벽은 다 물속에 잠긴 장소거든요. 그래야 그런지 없습니다. 이 위쪽에는 어린 도라지 자원들 밖에 없고 건너편 절벽은 이거보다 좀 더 큰데 안 가겠습니다. 자, 일찍 철수해서 다음 산행지 몇 군데를 둘러보든지 아니면 산행을 한 번 더 하든지 그렇게 할게요. 자, 올라가서 로프하고 정리하겠습니다. 자, 한 10km 정도 이동해서 다음 장소로 왔습니다. 이것도 아까 저수지 상편의 절벽인데 이게 어젯밤 꿈속에 나타나더라고. 이 절벽이요. 그냥 생각이 났는 절벽입니다. 일단 꿈에서. 그래서 오늘 저쪽 아까 그쪽 같은 저수지의 상편인데 그쪽은 일찍 포기하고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로프 준비해서 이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이 절벽은 참 좋은데 이 원절벽이 남아 있어야 도라지가 있고, 이 저수지 만들면서 이 절벽을 다 깨버렸으면 이 도라지가 없는 겁니다. 있더라도 어린 것만 있겠죠. 자, 로프 준비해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 그리고 이거 보시죠. 이 송화가루가 이제 건드리면 이렇게 막 본격적으로 막 날립니다. 다시 한번 장비를 세팅했거든요. 이 밑으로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이쪽으로 한번 좌측으로 한 20m씩 이동하면서 한 세네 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하강합니다. 자, 로프가 한 15m, 20m 정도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물이 만수되면 물이 잠기는 곳이고 이쪽은 물이 안 잠기는 곳이거든요. 원절벽이 남아 있는데 이런 곳에 도라지가 있으면 좋은 게 나오거든요. 하수오나 도라지가 나오면 좋은 게 나옵니다. 자, 도라지 있나 싶어서 찾고 있는데 여기 한번 보시죠. 자, 이거는 자, 도라지 묵은 삭대거든요. 이 도라지 삭대 맞잖아요. 이 묵은 삭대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거 가시덤불 속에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이것도 지금 묵은 삭대, 이것도 도라지 삭대거든요. 자, 도라지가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올라가서 찾아볼게요. 자, 보시죠. 이거 도라지 묵은 삭대잖아요. 지금 이게 가시덤불 속에 있어 가지고 황구가 자세히 못 봤거든요. 이 도라지 묵은 삭대 맞지요? 자, 그리고 이거 보시죠. 이 안쪽에 자, 이 묵은 삭대 속에 이 도라지 삭대입니다. 자, 상당히 굵은 도라지 삭대가 있거든요. 이 조심해서 살펴볼게요. 야, 이게 꿈속에서 황구를 부른 그 도라지 같습니다.
자, 이게 있다면 다른 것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세히 한번 다 살펴볼게요. 일단 오늘 간만에 도라지 같은 도라지 하나 찾았습니다. 이 지금 삭대가 상당히 굵거든요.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야, 이래 지금 깔라지는 바위 이런 데 위에 딱 얹혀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이 양쪽 통벽 사이에 딱 꼽혀 있는데, 지금 이건 나무 뿌리거든요. 나무 뿌리하고 이 바위 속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완벽은 안 되지 싶은데 일단은 한번 작업 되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이 나뭇잎 같은 게 많으니까 도라지 삭대가 이만큼 올렸습니다. 자, 일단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 자, 아주 굵진 않은데 땅땅한 도라지가 바위 속으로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바위를 지금 깨면서 뽑아내고 있거든요. 완벽은 안 되는데 최대한 한번 뽑아내 볼게요. 자, 천종 돌삼이 하나 나왔습니다. 야, 공간이 없으니까 수직으로 그냥 바위 속에서 납작하게 눌리면서 단단하게 이렇게 큰 겁니다. 이거는 줄기도 물렁물렁 하거든요. 이건 다 씹어서 먹으면 됩니다. 이게 진짜 약입니다. 자, 황구를 부른 게 얘인지 아니면 다른 게 있는지 또 한번 찾아볼게요. 그리고 요 흙을 묶고 여기다가 도라지씨를 한 20개 심고 가겠습니다. 자, 황구는 지금 저수지 상류편에 20m 절벽 위에 있습니다. 야, 이래 좀 깔라지는 데 있잖아. 낙석이 있는데 이런데 삭대 한 5개나 10개짜리가 있으면 진짜 멋진 도라지 한 방이 딱 나오는데 <laughs> 꼭 이런 데 있습니다. 흙 묶고 도라지씨를 한 10개 심을게요. 자, 이게 낙석 깔라지거든요. 이런 데 도라지가 있으면 진짜 멋진 게 나오는데. 올라가서 이 뒤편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올라가면서 이 절벽 난간에 흙 좋은 자리 여기도 도라지씨를 한 10개 심었습니다. 올라가서 저 뒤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지금 이쪽 골 쪽에는 도라지 삭대가 안 보이더라고요. 지금 이건 낙석이거든요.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무너지면 다 같이 무너져 버립니다. 다 올라와서 보니까 이 절벽 아래 시도라지가 있습니다. 이거는 바위가 안 깔라지거든요. 이걸 그냥 시도라지로 난가 놓으면 됩니다. 자, 옆으로 이동해서 다시 절벽으로 내려오는데 이거 보시죠. 이건 도라지 삭대죠. 자, 도라지 씨방 맞죠? 이 묵은 삭대가 있거든요. 크지는 않는데 삭대가. 자, 이러면 도라지 삭대가 이 근처에 있어야 되는데 아직 안 올라왔는지 보이지가 않습니다.
저 위에 저거는 산날이거든요. 이 위쪽에라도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자원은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계속 한번 찾아볼게요. 저 아래 내려가서 큰 삭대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아, 여기도 작은 삭대가 한 세네 개 있네요. 이런 게 굵은 삭대라 해야 되는데. 자, 로프가 한 20m 내려와서 절벽 아래까지 내려오니까 여기 보시죠. 중급에 짱짱한 도라지 삭대가 두 개 있습니다. 바위 사이 공간이 있을까요? 깨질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요 가시나무 속에도 도라지 삭대가 몇 개 있더라고요. 일단 요거 보고 그 안으로 가서 살펴볼게요. 이야, 자원이 있긴 있었습니다. 이 절벽이 꿈속에서 황구를 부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과연 표대물 한 방이 있냐 없냐, 그것이 관건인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내두는 있는데 몸통은 별로 없을 겁니다. 그냥 시도라지로 남겨놔둘게요. 이거는 깔라지나 싶어서 한번 뜯어 보니까 안 나갑니다. 공간도 별로 없을 겁니다. 그리고 요 가시나무 속에, 자, 여기 삭대 4개가 올라오는데 이게 지금 원삭대 하나가 부러져서 곁가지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좌측으로 가는 장미하고 턱사하고 다 살려놨는데 도라지는 별로 크진 않네요. 그냥 꿀절임 할 정도밖에 안 됩니다. 대충 대충 캐고 여기다가 도라지씨를 한 10개 심어 놓을게요. 자, 옆으로 이동하는데 괜찮은 삭대가 하나 있길래 바위가 깔라지더라고요. 삼입니다. 삼. 절벽에 자라는 삼 같습니다. 삼. 자, 자원이 꽤 많거든요. 이런 것 같으면 큰 것도 있을 건데 초대물은 아직 안 보입니다. 여기 작은 삭대들이 있죠. 이런 것은 그냥 영상에만 찍으면 됩니다. 올라가서 저 한골 건너가서 저 건너편 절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지금 로프를 풀고 절벽 사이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미끄러지면 저 아래까지, 저 저수지 바닥까지 한 40m 정도 추락해 버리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로프 없을 때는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로프 풀고 옆으로 이동하려고 항구가 조금씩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저기 한번 보시죠. 저기 3시 방향 한 7m 앞에, 자, 저거 도라지 삭대 같거든요. 자, 로프하고 절로 다 이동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한골 또 건너왔습니다. 다시 로프를 세팅했으니까 저 절벽 아래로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아까 그 봤는 삭대 그것도 한번 찾아보고 살펴볼게요.
자, 로프가 한 5m 정도 내려오니까 이 보시죠. 이거는 도라지, 이거는 잔대입니다. 잔대. 옆에 있는 건 이건 잔대입니다. 이것도 잔대, 이것도 잔대. 이게 지금 공간이 없거든요. 야, 굵은 삭대는 다 이런 데 있습니다. 보시죠. 이 바위가 안 울리잖아요. 이런 거는 공간이 없는 겁니다. 이것도 잔대입니다. 잔대. 이건 잔대, 도라지, 잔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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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지, 잔대, 잔대입니다. 자, 저 아래까지 또 내려가 볼게요. 다른 도라지들이 있는지. 보통 바위에는 내륙지방의 바위 난간에 이런 데는 잔대가 잘 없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쪽 지형은 특이합니다. 잔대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것도 잔대거든요. 도라지가 아니라. 틀립니다. 잎 모양이. 저 위에도 지금 굵은 잔대 삭대 두 개가 있더라고요. 도라지가 <laughs> 있어야 되는데 이 잔대만 있습니다. 일단 좀 더 내려가서 살펴볼게요. 자, 가시나물 속에 이것도 잔대입니다. 잔대. 이래도 별로 안 크거든요. 한번 캐볼까요? 백숙 끓여놓으면 좋습니다. 잔대 가지고. 일단 한번 캐볼게요. 자, 요거는 굵기가 좀 되네요. 바위 속에 있는 잔대라도 단단합니다. 완벽은 안 되거든요. 그냥 대충 약용으로 뽑아내 볼게요. 이 도라지라야 좋은데, 씨. 굵은 삭대는 다 잔대고 괜찮은 도라지는 다 통벽에 있고 그렇습니다. 자, 이것은 뭔 나무인지 죽었어도 이렇게 가시를 바닥바닥 세우고 있는가요? 이 가시가 이래 있으면 제피나무 같은데 한거 봐서는 모르겠습니다. 가시 한번 보시죠. 죽었어도 이 독가시만 남았습니다. 한이 서린 나무일까요? 자, 바위 하나 굴려볼까요? 추락하면 저까지 내려가서 물에 빠지는 겁니다. 꼭 여기는 남해안 섬에 그런 것처럼 환경이 그렇습니다. 잔대는 이 바위 난간이 잘 안 사는데 이상 내륙지방에는 이상하게 잔대는 많고 도라지는 없고 그렇습니다. 자, 올라가서 저 옆으로 또 이동해 볼게요. 자, 로프가 한 15m 내려가서 간만에 도라지 하나 찾았습니다. 이 도라지 시방 맞죠? 도라지 삭대고. 자, 잔대하고 도라지하고 잎하고 모양 비슷한데 도라지는 잎이 마지막 끝이 좀 뾰족하고 이렇게 날카롭게 각이 쫙 서 있습니다. 한 25도, 20도 정도로 뾰족하고, 잔대는 약간 둥굽니다. 잎 모양은 잔대도 3개씩 날 때도 있고 4개씩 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도라지도 3개씩 날 때도 있고 4개씩 날 때도 있고 그렇거든요. 요거 한번 살펴볼게요.
자, 로프 풀고 이 옆으로 쭉 걸어서 지금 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는 절벽이 끝나거든요. 도라지도 있고 잔대도 있는데 <laughs> 생각보다 잔대가 많습니다. 도라지 초대물 이런 건 없네요. 그냥 황구 보고 도라지 맛만 봐라고 이래 꿈속에 나타난 것 같습니다. 야, 저기 물이 딱 있을 만한데 없네요. 자, 이제 올라가서 철수할 준비할게요. 자, 이제 오전 오후 두 탕 산행이 끝났습니다. 둘 다 큰 저수지의 상류에 옛날 절벽인데 큰 도라지는 없습니다. 보니까 큰 도라지는 옛날 그 저수지 만들면서 댐 만들면서 이게 다 바위가 부서져 나갔을 때 그때 도라지도 다 같이 뽑혀 나간 것 같습니다. 상층부에 남아 있는 것은 중급에 하고 어린 이런 도라지만 남아 있습니다. 철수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이번 주에 두 번째 산행을 어제 오늘 이틀 연속 갔다 왔습니다. 큰 저수지 상류에 옛날 그 절벽이 있던 장소인데, 오전에 갔던 장소는 작은 삭대들만 좀 보이고 없고, 오후에 두 번째 갔는 장소가 황구가 자면서 꿈속에서 그 절벽이 겨울에 답사는 안 갔는데 자꾸 보이더라고요. 지나가다가 봐둔 장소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니까 끌림이 있어서 오후에 두 탕을 그쪽으로 갔는데 도라지가 있기는 있는데 이 큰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손 타는 것보다는 옛날에 저수지를 만들면서 그 밑에 쪽 절벽은 이게 다 깨지면서 채석장처럼 다 깎여 가지고 다 내려가 버렸거든요. 그리고 물속에 잠겨버리고 그러니까 큰 도라지들은 아마 그 밑에 있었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런 도라지들은 이제 다 없어져 버렸고 이제 남은 도라지들만 그렇게 거기 거기 있습니다. 그리고 절벽이 좀 특이한 것은 절벽에 잔대들이 꽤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내륙지방의 잔대들은 바위 난간에 잘 없거든요, 도라지처럼. 그런데 이 정수는 그런 게 좀 있습니다. 그 어떤 특이한 그런 환경 때문에 그렇겠죠. 황구는 오후에 두 탕 갔을 때 도라지 삭대가 있길래 야, 이거 꿈에서 봤는 것처럼 여기서 초기물을 한번 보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보일 듯 말 듯 하다가 보여주진 않네요. 그래도 뭐 자원이 남아있다는 것만 해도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뭐 꿀절임 할 거 몇 뿌리 해왔으니까 그 할 도리는 다 했습니다. 지금 강원도도 황구가 지금 다른 분들 영상들 보니까 이제 그 병풍치나 아니면 곰치 그리고 산당귀 같은 거 최고급 산나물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작년보다는 아직 이릅니다. 이 날씨가 생각보다 춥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쪽도 그렇고 생각보다 날씨가 막 뒤죽박죽입니다.
일단은 내일 하루 비가 온다니까 하루 쉬었다가 주말 산행을 가서 또 이제 새로운 장소도 가면서 걸리는 곳으로 가서 주말 2연전 열심히 또 산을 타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몸의 컨디션은 제법 돌아왔으니까 일단은 컨디션 보면서 산행의 강도와 그리고 난이도, 시간을 조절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